전동 채칼 삼총사 AGK, 애플본, Fanood를 비교 분석합니다. 자동 슬라이서의 성능과 특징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AGK 스빙마스터 전동 오토슬라이서 와인 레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십팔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삼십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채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기회. 사 위입니다. 주방의 혁신, 독일 기술로 탄생한 다기능 야채 슬라이서가 사십이 퍼센트 파격 할인, 안전하게 채 썰고 오이, 무, 감자 등 다양한 야채를 손쉽게 손질하세요. 지금 바로 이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주방 혁신템, 노뉴 전동 야채 슬라이서 채칼 브이에스엠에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채소를 슬라이스하여 요리 시간을 절약하고 사십 퍼센트 할인가로 더욱 합리적인 쇼핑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주방을 혁신적으로 바꿔줄 절호의 기회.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는 애플본 무선 전동 채칼. 간편하게 양배추 채썰기, 요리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하세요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자동 채칼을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주방의 즐거움을 더해줄 Fanood 전동 채써는기계. 간편하게 채칼, 오토 슬라이서 기능을 경험하세요. 놀라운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.